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 아시죠? 어, 근데 그 개미와 베짱이 이야기에 기독교 버전이 있습니다. 어느 날, 네, 이 개미가 열심히 여름 동안에 일을 하고요. 그리고 열심히 많이 노력한 덕분에 적당한 어떠한 이런 물질의 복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너무 일을 열심히 해서 그런지 허리 디스크가 걸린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 갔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치료를 받았는데 아, 이 디스크가 쉽게 낫지 않습니다. 수술도 해보고 좋은 약은 다 먹어봤지만 이 병이 잘 낫지 않아 그동안 모아놨던 모든 재산도 다 이제는 잊어버리고 또 절망과 실의에 빠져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친구에게 그때 복음을 듣게 된 거죠. 그러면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삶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예수님 바라보며 믿음 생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디스크가 나아 있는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정말 그는 그래서 이제 행복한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또한 그 받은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며 나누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예, 늘 한가하게 나무 그늘에서 땡가땡가 하며 노래 부르며 그래 지냈던 베짱이가 그해 겨울쯤 해서 음반을 냈는데 이게 대박이 난 겁니다. 그래서 뭐 빌보드 차트에도 올라가고 또 뭐 영국, 일본 각각 차트에 오르는 등 세계적인 스타가 되어서 아주 분주하고 바쁜 나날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왠지 공허합니다. 자기는 분주하고 바쁘며 돈도 많이 벌고 부와 명성도 살아갔지만 우울증은 심해지고, 그리고 그 우울증을 그가 치료하기 위하여 술과 마약에 손을 대다가 결국은 예, 더 심각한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그가 그 개미의 소식을 들은 겁니다. 그래서 베짱이가 그 개미를 찾아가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고 묻고, 또한 그 개미의 이야기를 듣다가 그도 마음에 감동이 되어, 그리고 그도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그리고 예, 성가대에서 잘 봉사하며 진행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다 어디서 지어낸 얘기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루도 살아갈 수 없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장에 있는 말씀, 이 말씀에 분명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고 그리고 또한 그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 흐르는 가장 중요한 영적인 메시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며 또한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그 고백, 그 약속된 말씀들 뿐만 아니라 자기 독생자를 내어줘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하심은 우리가 어떤 죄를 짓거나 혹은 어떠한 상태인지 불문하고 우리 가운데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이 등장하지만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대부분은 다 죄인들이었습니다. 그 죄 많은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올 때마다 육적인 질병도 깨끗하게 되지만 무엇보다 믿음을 보시고 또한 그들의 영적 상태에 대하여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용서하시며 또한 그들을 구원해내시고 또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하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때, 나아갈 수 있을 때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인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우리가 조심해야 될 말, 혹은 또 어쩌면은 조금은 경계해야 될 말이 있다면 그건 바로 자수성가란 말입니다. 자기 힘으로 노력해서 스스로 성공한 사람들을 우리는 자수성가라고 말하며 또한 그들을 대단히 여기고, 여기고 있지만, 하지만 그들의 고백 가운데 빠져있는 것 하나, 그건 바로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내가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이 사실을 인정하고 또한 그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영적인 모습이 결여되어 있는 것이 가장 위험하며 혹은 또 교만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의 이야기인데요. 근데 이 요셉의 어, 이야기 가운데 구약 삼십칠 장부터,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끝 오십 장까지 등장하고 있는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 가장 하이라이트의 장면이 어딘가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바로 오늘 본문 사십오 장에서 요셉이 자기의 존재를 형제들에게 고백하고 있는 이 장면이 아마 이 요셉의 인생의 이야기 가운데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이 이렇게 자기를 형제들에게 드러낼 때에 그가 이 자기를 드러내고 또한 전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메시지나 아니면 의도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 물론 과거를 돌아보면 다 형들이 잘못하고 형들의 어떤 이러한 미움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기 오게 됐지만, 하지만 지금 이 자리에 서서 내 길을 돌아보면 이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였고 하나님의 계획이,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삶의 특징은 과연 무엇일까? 첫 번째, 오늘 요셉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모습은 바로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 겁니다. 과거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그렇지만 형제들에게는 미움을 받았죠. 그 미움으로 말미암아, 예, 그 형들의 또한 그 시기 질투로 말미암아 요셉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에서 피하여 결국은 노예로 팔리게 되었죠. 지난 수십 년을 이 형들은요, 요셉이 죽은 것으로 알고 아버지도 속이고 자기들끼리도 이 요셉이 죽은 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일이 이제 요셉 앞에 드러나게 됩니다. 자기가 죽었던, 또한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동생 요셉이라는 것을 밝히는 순간 이 형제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습니까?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요셉이 과거에 얽매여 있는 상태였다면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요셉이 울고 있습니다. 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이죠? 형들이 미워서, 아니면 형들에 대한 복수가 즐거워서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사람이요, 은근히 반대적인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뭔가 내가 정말로 어, 내가 받은 은혜라든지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면 눈물이 흐르게 되고요, 감동이 있을 때 눈물이 흐릅니다. 그런데 뭔가 욕심으로 혹은 또 욕망으로 가득 찬 그 어떤 희열이나 즐거움을 느낄 때는요, 우리는 악의적인 미소가 띄어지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요셉이 만약에 과거에 얽매였다면 아마 이 형들의 모습을 보고 미소를 짓지 않았을까? 그래, 너희들이구나. 나를 그렇게 죽이려 했던 내 원수들. 아마 과거의 일을 생각하며 그 일에 정말 복수할 마음을 가졌다면 아마 이 요셉은 내 썩소를 띄우며 그 형제들을 바라봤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요셉은 과거에 얽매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 오히려 형제들을 향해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 절과 팔 절에서 요셉이 형들에게 말하고 있는 그 말씀, 그 이야기 속에서 요셉이 형제들에게 어떠한 마음을 품고 있는지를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고 있는데요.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나를 당신들보다 이곳에 먼저 보낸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 하기 위하여 나를 먼저 보내셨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 요셉은 오히려 자기를 미워하며 또한 자기를 죽이려 했던 형제들에게 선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형제들을 보십시오. 형제들은 어떻습니까? 두려운 마음으로 가득합니다. 심지어 그들은 창세기 오십 장 마지막 장에 보면 아버지 야곱이 죽고 나자 요셉을 다시 찾아갑니다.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에는 그 아버지 때문에 자기들을 돌봐주었지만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는 자기들에 대하여 복수할 것을 두려워하여 그 과거에 얽매여서 이 요셉에게 다시 나아가는 겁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들먹이며 아버지의 유언을 들먹이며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요구하자 요셉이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다시 눈물을 흘리며 이야기하기를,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다, 바꾸사 오늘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물론 내가 그 은혜 가운데 살고 있지만 여전히 여전히 과거에 얽매여 살고 있는 것이 혹시 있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한번 과거에 얽매였던 모든 일들을 다 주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회복시키며, 또한 이제 그런 과거는 정말로 주님의 어, 말씀으로 온전히 떠나보내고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주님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여 과거에 또한 붙잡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하시며 또한 우리의 새로운 어, 인생의 길을 새롭게 하시는, 그래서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또한 주님 앞에 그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은혜의 삶을, 은혜로 살아가는 삶은요, 이 요셉처럼 현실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요셉은요, 아버지의 명령대로, 말씀대로 형제들을 찾아갑니다. 그들의 안부를 묻고 아버지가 준 것을 건네주기 위해서죠. 그런데 맨 처음 형제들이 있을 곳을 찾아갔는데 그곳에 형제들이 있지 않습니다. 다른 곳으로 옮겨간 겁니다. 그러면 아니 뭐 아버지의 형제들을 물론 찾아오라고 했지만 가서 보으니 없으니 그냥 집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요셉은 다시 또 형제들이 있는 곳을 수소문해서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곳에 가서도 또 없으니 또 수소문해서 있는 형제들을 찾아갑니다. 요셉이 왜 이렇게 어리석은 모습처럼 보일까요? 그런데 요셉이 이렇게만 한 것이 아니라 억울하게 예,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 그가 노예상에 팔려 그 애굽의 군대 장관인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게 됩니다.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며 이게 얼마나 억울하고 또 얼마나 분통한 일입니까? 그렇다면 자기의 과거의 얽매여, 내가 좋은 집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며 그리고 내가 부족함 없이 살았는데 이제 노예로 살고 있으니 내 인생은 끝났다 라고 생각하며 그의 인생을 허송세월했느냐? 아니요. 요셉은 이 보디발의 집에서도 최선을 다하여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보디발의 집에서 또 억울한 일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감옥에 갇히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유혹했지만 그는 한 번도 그 유혹 가운데 미혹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삼십구 장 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집에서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입니다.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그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며 충실한 것도 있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충실하며 진실한 삶을 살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현재의 삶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지금 내 모습에서, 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힘써 노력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이며 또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현재 있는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교회에서도 어느 곳이든지 내가 있는 그곳에서 최선을 다하며 진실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혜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는 삶의 특징은 바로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의 별명이 뭐였죠? 꿈꾸는 자입니다. 어떤 꿈을 꿨습니까? 허망한 꿈을 꿔 자기 인생에 자기의 생각과 계획대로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소망하며 그 꿈을 기대하며 살아갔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요셉은요, 자기의 꿈대로 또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꿈을 이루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됩니다. 그 꿈의 완성은 네, 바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꿈을 이루었으면 그걸로 끝인가요? 아닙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난 다음에 자기의 꿈을 이룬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이 자리에 있게 하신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또한 뜻이 무엇인가를 항상 생각하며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찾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들보다 이곳에 먼저 보낸 이유는 뭡니까? 생명을 구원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세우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는 것을 이 요셉이 고백하게 됩니다. 이것은 미리부터 알고 있었던 고백일 수도 있지만 형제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더 또한 이 꿈을 이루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창세기 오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요셉이 형제들에게 유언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나를 여기에 묻지 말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나안 땅으로, 예비한 땅으로 허락해 주실 들어갈 텐데 그 들어갈 때에 자기의 유고를 가져가 달라고 부탁합니다. 요셉이 어떤 꿈을 꾸고 살고 있었습니까? 내가 여기에서 현실에서 편안하게 안주하며 내가 여기서 머무르며 또한 내가 여기서 누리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하나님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에 자기의 유골도 가져가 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요셉은 이처럼 미래를 향한 꿈을 꾸며 살아가며 또한 하나님의 꿈, 꾸게 하시는 그 꿈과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성도, 그리스도인은 우리가 과거에 얽매여서도 안 되며 또한 우리가 현실에서 충실한 삶을 살아가야 되지만 우리의 소망, 또한 우리의 미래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이 영적인 소망 가운데 우리의 꿈을 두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나 조건을 완벽하게 갖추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리고 너무 지나치게 과거에 얽매여 혹은 또 과거에 집착하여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과감하게, 물론 나를 힘들게 하며 나를 어렵게 했던 혹은 또 그 많은 어떤 과거의 사건들과 또한 과거의 일들이 있긴 하지만 이제 이거를 다 내어버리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그리고 주님께 주시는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가 현실에서, 현재에서 최선을 다하며 진실하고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무언가를 이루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그 미래를 소망을 두고 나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바로 거룩한 온전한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기억하며, 그리고 특별히 우리 가까이에 주변에 이런 과거에 얽매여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며 신앙과 믿음을 잃어버린 사람들, 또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영혼들이 있다면 그 영혼들이 반드시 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 가운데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도구로 은혜로 사용하여 주시고 내가 이 땅에서 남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주님의 은혜를 증거하며 선포하며 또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